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전 영상을 이어서 삼성의 G9 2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이 개봉기였기 때문에 2부를 시작하면서 일단 이 제품의 특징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키덜튜브가 생각하는 가장 큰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화면과 화면 비율이라고 생각합니다. 49인치에 달하는 거대한 크기와 32:9 WQHD라고 하는 5120 곱하기 1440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쉽게 말해서 27인치 16:9 MONITOR 두 개를 나란히 놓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각선 길이가 무려 124cm이기 때문에 평면으로 나왔으면 사용하기가 많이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 G9은 1000R이라는 곡률값을 가지고 있는데요. 흡사 내 눈앞에 원형 디스플레이가 둥실둥실 떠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제품의 특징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특징 하나하나가 꽤나 중요한 스펙입니다. 이 거대한 디스플레이의 최대 밝기는 무려 1000니트입니다. 1000니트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바로 VESA 디스플레이 HDR 1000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기준입니다. 그 전에 썼었던 HDR10이라던가 HDR400, HDR600과는 확실히 다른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HDR에 대한 정보를 얻다 보면 HDR은 1000부터 시작이다라는 말을 종종 보셨을 텐데요. 제가 바로 전에 썼던 모니터가 LG의 38GL 950G라는 모델이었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도 색감이나 이런 거는 매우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습니다만 HDR 효과에 있어서만큼은 이거를 킬까 말까 고민이 되었었는데 요번 삼성 G9 같은 경우에는 전혀 고민이 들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 패키지 게임을 해보면서 느낀 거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영상들을 카메라로 아무리 열심히 촬영하려고 해도 여러분들한테 그 느낌이 전달되지가 않는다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매우 안타깝습니다. GAMING 모니터답게 240Hz 어마어마한 고주사율을 뿜어줍니다. 응답 속도 G2G 기준으로 1ms의 엄청난 응답 속도를 가진 패널, 이게 정말 큰 강점입니다만 여기서 한 가지 약점은 있습니다. 4K에는 못 미친다고 하나 5120에 1440 이런 엄청난 고해상도를 A급 패키지 기준으로 120프레임을 뽑는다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현재 제가 2080 Ti를 쓰고 있음에도 사실 120프레임은커녕 90프레임 정도에서 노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빠를수록 좋겠죠. 앞으로 컴퓨터는 계속 좋아질 테니까요.
거기에 화면 깨짐을 방지해주는 소프트웨어 방식의 FreeSync와 G-Sync를 모두 지원합니다. 자꾸 예로 들게 되는데요. 바로 전에 사용했던 38GL 950G 같은 경우는 2세대 G-Sync 모듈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 성능은 매우 발군이었으나 특유의 귀뚜라미 같은 팬 소리로 꽤나 신경이 거슬렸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G-Sync 모듈이 은근히 가격이 비쌉니다. G-Sync 모듈이 들어가면 한 2, 30만원씩은 MONITOR 가격이 상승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에서 소프트웨어 방식의 G-Sync를 채택한 것이 오히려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밝은 모니터들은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 같은 단순한 작업을 하게 되면 눈이 많이 피로해지기 마련입니다. 플리커 프리나 눈 보호 모드가 모두 탑재되어 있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저도 대략 한 2시간 정도 써봤는데 확실히 눈이 시리거나 피곤하다는 느낌이 많이 줄었다고 느꼈습니다. 다만 이 눈 보호 모드 같은 경우는 화면이 많이 누래지기 때문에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밝기 조절만 해서 사용하셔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봉기에서 보여드렸듯이 후면에 엄청나게 아름다운 LED 등이 있죠. 52가지 색깔 표현이 가능한 이름이 Infinity Core Lighting인가 하여튼 되게 거창하게 이름을 지어놨는데 사실 이 부분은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 LED가 매우 어두워서 정말 한밤중에 주변에 빛이 아무것도 없을 때나 겨우 은은한 느낌이 날 정도고, 거기에다가 비디오 싱크나 사운드 싱크 같은 역할도 기능도 없기 때문에 후면 LED만큼은 저는 LG의 위닝 라이트였나? 하여튼 이름이 그렇습니다. 그 위닝 라이트 2.0에 주고 싶습니다. 이 정도면 기본적인 특징은 다 짚어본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시고 이 제품을 어느 정도 구매 선상에 올려놓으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32:9, 이게 어떤 느낌인가? 집 주위에 운 좋게 디지털 플라자가 있거나 용산이라던가 이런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직접 가서 보고 구매를 하셔야겠죠. 하지만 저처럼 좀 귀차니즘이 강하거나 또 이런 곳이 너무 머신 분들은 사실 찾아가서 보고 구매한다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저 역시 32:9는 이 제품을 처음으로 접하게 되었습니다. 구매하기 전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다 거기서 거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190만원 주고 MONITOR 하나를 산다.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이죠. 왜냐면 27인치짜리 두 개를 산 다음에 남는 돈으로 웬만큼 괜찮은 사양의 컴퓨터도 맞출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생각이 틀렸다고 절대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도 고민했고, 사실 240Hz니 QLED니 이런 거 다 떠나서 효율만 따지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27인치 두 대에 컴퓨터 한 대를 사시는 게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개봉기 때 느낀 느낌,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27인치짜리 두 개를 붙여놓은 것과는 확실하게 다릅니다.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 같은 학고 유튜버 채널에 SAMSUNG에서 190만원짜리 모니터를 협찬해줄 확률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100% 제 자비로 샀고 제가 사용하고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릅니다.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완전 다릅니다. 첫 번째로 다른 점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웃길 수도 있는데 딱 책상에 앉았을 때 미소가 절로 지어질 수 있는 포스가 있습니다. 제가 모니터를 제일 많이 썼을 때가 4개를 썼었습니다. 그걸 쭉 연결해 놓으면 지금 뒤에 있는 이 G9보다 훨씬 크고 훨씬 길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때는 절대로 이런 느낌을 받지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단 하나의 디스플레이가 150cm의 책상을 혼자 떡하니 점유하고 있을 때의 느낌은 최근 들어 많이 쓰는 감성이라는 단어에서 어떻게 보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포스, 감성 요거로만 끝나면 큰일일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눈은 간사해서 저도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런 기분은 들지 않을 겁니다. 그냥 당연히 있었던 것처럼 사용하겠죠. 그럼 두 번째는 뭐냐? 지금 아직까지는 많은 컨텐츠들이 지원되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하는 내가 즐겨서 하는 장르의 게임이 32:9를 지원한다면 그건 이미 게임이 끝난 겁니다. 호라이즌 4가 정말 재밌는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이 맞는데 지금 그거를 떠나서 지금 이 화면에서 받는 감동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와, 이거, 오, 깜짝이야. 오, 무슨, 제가 지금 키보드로 하고 있는데도, 가상체험 거기 센터 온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진짜. 그 정도예요. 이게 지금. 근데 이게 만약에 핸들 정도만 있어도 와, 장난 아니겠네요 진짜. 특히 레이싱 좋아하시는 분들. 오, 소름 돋아 지금 게임하면서. 추월할 때마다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와, 시원하다 진짜. 본넷 view 장난 아닌데요, 스피드감. 와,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방금 영상에서도 느끼셨겠지만 정말 조금 오버해서 자동차 게임 머신 체험하는 데 가면 앞쪽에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세 개가 딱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서 게임하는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그리고 중간에 연결선도 없는 이런 디스플레이로 레이싱 게임뿐만 아니라 RPG 게임이나 FPS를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히 다른 게임을 플레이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영상 부분입니다. 영상은 사실 16대 9가 대세고 영화 letterbox 없애면 21대 9까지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32대 9의 경우는 사실상 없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만들어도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32대 9까지는 안 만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크롬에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강제로 늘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위아래가 상당히 잘리긴 합니다만 영상의 주제에 따라서 꽤나 괜찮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아쉬웠던 부분들도 많은데요. 특히나 local dimming이 지원된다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이 local dimming의 존이 세세하게 나눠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존들을 매우 잘게 쪼개 놓을수록 영상을 볼 때 좀 더 생생한 색감을 즐길 수 있는데요. 요 local dimming은 좀 존이 <laughs> 좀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고가의 디스플레이를 살 때 컴퓨터만 쓰시는 게 아닙니다. console 연결도 한 번씩 고민을 하실 텐데요. 제가 console 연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식으로 연결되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2대 9까지 늘려주긴 해요. 늘려주긴 하는데 이렇게 되면 너무 밸런스가 깨져서, 그리고 이 console 외부 기기에 따라 그 소스에 따라서 여러 가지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비록 하루 조금 더 넘게 이 제품을 사용했지만 짧은 시간 동안 사용하면서도 확실히 느낀 점 하나는 있습니다. 바로 이 G9이란 모델은 즐거워지기 위해, 여러분이 즐거워지기 위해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언제나 고가의 디스플레이를 구매할 때 아, 이게 좋은 거니까 반응속도 빠르고 화면 크고 남들보다 더 멀리 보니까 실력이 늘겠지, 기록이 좋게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장담하건대 이게 오히려 비율이 틀어져서 여러분들이 쓰시게 되면 오히려 기존 기록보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스코어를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27인치 TN 패널 GAMING 모니터를 사시는 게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컨텐츠를 남들보다 같은 걸 했을 때 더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 구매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레이싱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이싱 키트라고 하죠. 아예 스티어링 휠부터 기어봉, 의자 막 다 완전히 풀세트로 하시면 처음에 키보드로 했을 때보다 기록이 더 잘 나오실 것 같으신가요? 물론 이거를 너무 많이 해서 진짜 내 차처럼 운전하실 수 있게 되면 그때는 기록이 더 나오실 수 있겠지만 막상 처음 구매했을 때는 키보드가 훨씬 기록이 좋습니다. 다만 내가 그 게임을 즐기는 동안에 내가 받는 경험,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되는 겁니다. 그런 느낌으로 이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저는 충분히 만족하시고 저처럼 즐겁게 게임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모니터로 하루빨리 사이버펑크 2077을 하고 싶습니다. 뜬금없이 마지막에 사이버펑크 얘기가 나왔는데요. 제 배경화면인 것도 있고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 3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파이널 판타지 7 이미 깼죠. 그리고 두 번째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요게 참 말이 많죠. 이거에 저는 좀 배신을 당해서 이제 남은 거는 사이버펑크밖에 없는데 이놈이 세 번째 발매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발 네, 이번 G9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키덜튜브 채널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생각지도 못한 이슈가 터진다거나 그런 게 없는 한 차분하고 길게 써보면서 롱텀 사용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단점도 있네요. 이게 안 보여. <laughs> 앞차가 안 보여. 진짜 차를 이렇게 몰면 왜 사고 나잖아요. 여기가 안 보이니까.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사고 나네. 차가 안 보이니까. 이걸 좀 위에서 내려다봐야 보이는데, 근데 진짜 운전하는 것 같아. 미쳤다 이거.